반갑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 20분이어서 지금 스톱워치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특히 기업인들은 시간에 대해서 철저하게 약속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일단 스톱워치를 눌렀습니다. CBMC 활동을 통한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는데요. 여러분 여호수아 갈렙 아시죠? 제 미국 이름은 갈렙입니다. 영어 이름은 케일럽이고요. 갈렙이 12명의 정탐꾼 중에서 유일하게 2명인 여호수아 갈렙만 가서 긍정적인 가나안의 상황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오늘 여기 여러분들에 계신 저희가 오늘 발표하는 내용 긍정적으로 좀 바라봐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하시고 계신 그 사업장과 또는 여러분이 지금 경영하시는 모든 일터 가운데 이러한 전술과 전략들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다. 긍정적인 복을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드린다고 생각하시는 걸로 한번 잘 이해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마치 여호수아 갈렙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나서 그 가나안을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인지에 대해서 그 많은 이스라엘 민족들 120, 거의 60만 명이 있는 데에서 보고하는 그러한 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일터 가운데 우리 CBMC 회원들에게 맡기신 게 일터와 재정을 맡기셨거든요. CBMC의 정체성 중에 하나이지만 저의 이런 CBMC 활동을 통해서 그러한 하나님의 전략들을, 저에게 하나님이 경험케 하신 전략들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나누는 겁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들면 저는 제약회사 병원 영업 출신은 세일즈맨 출신입니다. 한미약품이라는 대한민국에서 한 넘버 한 두세 번째 되는 제약회사에서 그 당시에 고도 성장기에 제가 거기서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2000년도에 의약분업이라는 2001년, 2000년도에 그때만 해도 한미약품이 약 한 25위권에서 30위권 정도의 매출을 기록하는 제약회사였는데, 마침 그때 제가 담당하고 있던 우리 경기 북부 쪽에 제가 담당했었는데 그때 우리 팀이 전국 1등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영업본부장님이신 분이 저에게 전국에 있는 한미약품 영업사원들 지금처럼 다 모인 가운데 사례 발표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당시에 전국 1등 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우리 그 팀만의 노하우들을 전체 영업사원들이 모인 데서 발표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 이후에 저의 발표를 가지고 각 대한민국 전역에 있는 한미약품에 있는 그런 영업사원에서 저의 이러한 그 전략들을 또 전술들을 잘 활용해서 벤치마킹해서, 그래서 그로부터 한미약품이 굉장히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계기가 됐다라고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주위에 있는 저의 같은 영업팀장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한미약품이 고도 성장을 해서 지금은 거의 매출액으로 봐서도 2등, 3등 정도 하고 있는 제약회사로 성장했고요. 저는 그런 고도 성장기에 한미약품에서 세일즈 파트로서 물론 그 당시에 전국 1등을 하면서 이제 시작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나누고자 하는 이것도 하나님께서 제 사업장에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제 사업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지금도 이 사업을 확장시켜 주는지에 대한 노하우들을 여러분들에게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면 현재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에서 그대로 벤치마킹 하셔서 이러한 같은 전략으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재정인과 또한 일터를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경영하고 관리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저에게 부어주셨던 그 계기가 됐던 장면들을 먼저 사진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작되게 됐던 거는 2020년 6월 25일 한국전쟁 70주년이 되는 해에 저와 제가 CBMC의 경기북부에 있었는데 CBMC와 CCC라고요, 한국대학생 선교회와 경기북부 기독교 총연합회 세 개 기관이 합력해서 통일의 문을 열어달라고, 주여 하나 되게 하소서, 남과 북이 하나로 통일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CCC가 매년 1년에 한 번씩 여름 수련회를 10,000명 정도가 모이는 대회를 하는데 그거를 경기 북부로 유치를 제가 신청해서 유치를 하고 CBMC와 그리고 CCC와 지역교회와 세계 연합을 했던 그 대회입니다. 2020년 6월 25일. 이때 가운데 계신 이제 CCC의 그 총재님과, 그러니까 대표님과 그 다음에 지역교회에 있는 그 연합 회장님, 그 다음에 저희 CBMC의 경기북부 연합회장님 이렇게 모여서 했는데 이때 총 예산이 30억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대학생들이 10,000명이 참가하기 때문에 1인당 15만 원씩 회비를 내기 때문에 15억 원 돼 있고요. 나머지 15억에 대해서 우리들이 펀딩을 해야지만 이 대회를 유치할 수가 있었습니다. 파주 평화누리공원에서 연인원 한 4, 5만 명 정도가 동원되는 대학생 10,000명과 지역교회 성도를 3, 4만 명에서 한 5만 명 정도를 동원하는 계획으로 30억의 예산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지역교회 첫 미팅 때 지역교회 전체 목사님들이 모였을 때 우리들은 재정을 도와줄 그런 힘이 없다. 왜냐하면 각 지역교회는 장로님들이 기획위원을 통해서 예산 통제를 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이게 타이머가 꺼져가지고 좀 시간을 허락해 주세요. 그래가지고 그 첫 모임 때는 그런 예산에 대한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령이 감동돼가지고 돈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돈 걱정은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기독실업인들에게 준비하셨기 때문에 나머지 15억은 우리 기독실업인회에서 다 부담하겠습니다 라고 선언하고 우레와 같은 박수로 이 대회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저는 이제 기도하면서 모금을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 말은 우리 경기 북부 우리 CBMC에는 알리지 않고 제 임의대로 성령의 감동을 받은 건지 저의 객기인지 모르지만 그때 튀어나온 말로 시작이 됐습니다. 모금을 하는데 돈이 하나도 안 걷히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제가 1억을 제가 투자해 놓은 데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당시에는 제약 유통을 하고 있었는데 좀 유망한 같은 업계 제약회사에 투자를 했는데 그게 한 거의 9배 이상 성장해서 제 가치만 해도 거의 한 10배 정도 늘어난 건데 중간에 뺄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돈이 없기 때문에. 그걸 빼가지고 일단 뭐 제가 마중물로 1억을 먼저 헌금을 여기 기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열심으로 알렸는데 대회가 한 중간 정도 한 2, 3개월 지났는데도 1억 5천 정도밖에, 한 5천만 원 정도밖에 더 모금이 안 됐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보시는 저쪽에서 맨 좌측에 계신 분이 CCC 쪽의 준비위원장인데 이분이 저에게 통보를 했어요. 만약에 2주 후까지 나머지 15억이 공동 통장에 들어오지 않으면, 정확하게 13억 5천이 안 들어오면 이 대회를 포기를 하고 CCC는 자체적으로 평창에다가 장소를 얻어서 해야겠다라는 게 2019년도였었어요. 2019년도 9월경입니다. 9월에서 10월 달 사이였습니다. 그때는 코로나가 터지는데, 그래서 제가 이 준비위원장 세 분, 맨 우측에 계신 분과 그 다음에 가운데 박동찬 일산 광림교회 목사님이 기독교 쪽에, 총기독교 쪽에 준비위원장이었고 제가 CBMC 쪽에 준비위원장이었습니다. 두 분을 불러서 각서를 쓰라고 했습니다. 13억 5천은 제가 어떻게든지 다음 주까지 제가 이거를 입금할 테니 13억 5천이 들어간 다음에 들어오는 돈들은 다 저한테 돌려주는 걸로 사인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다 사인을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CCC가 다른 데다 얹지 않고 저의 말을 듣고 그대로 여기를 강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모금하러 다녔는데 돈이 안 걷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우리 회사를 담보로 13억 5천을 제가 이제 대출받아서 집어넣으려고 대출받을 놓기 위해서 일주일 전에 뉴질랜드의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어떻게 축복을 받는지에 대한 굉장히 유명한 분이 있다서 그분한테 벤치마킹하러 제가 그 뉴욕으로 뉴질랜드로 달려갔습니다. 그게 아마 작년 1월 한 7, 8, 1월 7일인가 8일 정도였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분한테 가서 배우고 그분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어떻게 재정을 우리가 받는지에 대해서 배우러 갔는데, 갔다가 딱 왔더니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이 대회가 취소가 됐습니다. 오프라인은 취소됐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하게 돼가지고 저의 그 13억 5천이 안 들어가더라도 지금까지 모금된 1억 7천으로도 이 대회가 다 잘 치르고도 4천만이 남아가지고 CCC에 기부를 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13억 5천을 받으셨습니다. 왜요? 저는 이미 벌써 저의 회사를 담보로, 부동산 담보로 우리 회사를 대출을 받아서 집어넣으려고 했기 때문에 저는 이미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제단 위에 이삭을 올려놨지 않습니까? 그리고 도끼를 가지고 찍으려고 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기다렸다가 마지막에 내려칠 때 그만 멈춰라 그랬지 않습니까? 저는 이미 벌써 13억 5천을 이미 저는 이 회사의 전체 저의 전재산입니다. 이거를 이미 저는 하나님께 드리려고 이미 저는 대출까지 다 준비를 하고 왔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의 그 마음을 중심을 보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좀 나중에 설명드리고요. 그 13억 5천이 작년에 미국 비즈니스를 할 때, 네, 여기에 보시면 잘 보시면 보이지만 이게 미국 KPMG라는 미국 회계 법인이 있습니다. 이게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골프. 네, KPMG, LPGA KPMG 대회가 메이저라는 건 아시죠? 작년에 메릴랜드에서 전인지 선수가 그 KPMG LPGA 대회에서 우승했지 않습니까? 그 KPMG 미국 회계사가 우리 회사에 대한 작년 2022년 5월 달에 우리 회사에 대한 가치 평가를 했는데 정확하게 1조 3,500억이 됐습니다. 아까 제가 13억 5천 대출 받은 거에 1000배가 된 겁니다. 이게. 이제 저희 회사는 지금 미국의 상장 준비 중. 왜 저를 받았냐면 미국의 그 파트너 회사로부터 우리 회사를 역인수합병 제안이 들어와서 현재 KPMG로부터 이런 우리 회사의 그 당시에 value 평가를 해야지 합병에 관련된 내용이 진행된다는 내용 때문에 미국에서 저건 평가받은 겁니다. 미국의 KPMG LLP라고 그랬어요. 한국은 KPMG는 삼정 KPMG입니다. 삼정 KPMG. 다시 이제 그 전으로 돌리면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 제가 저의 떡을 물 위에 던졌을 때 처음으로 2020년 6월 25일 날 엑스플로 2020 통일 선교대회라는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불어넣어 주신 이 땅 한반도에 대한 복음 통일에 대한 그 마음을 위해서 제가 헌신했던 제 재정적인 그 헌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국 사업을 통해서 이런 큰 기름을 부어주셨던 내용을 잠깐 설명드렸고요.
이제 이게 그 미국 사업에 대해서 하기 전에 두 번째 제가 어떠한 하나님 앞에서 헌신했냐면, 어저께 잠시 제가 사회 오프닝 세리머니도 볼 때 우리암 선교사 후손분들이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최초의 미국인이자 외국인으로서의 독립운동 유공자 선정돼서 제가 어저께 잠깐 무대에서 세리머니 했지 않습니까? 작년에 그분들 사실은 초청을 했었습니다. 이때 총 예산이 7억 5천이 들어가는 예산이었습니다. 참고로 우리 한국 대회 예산이 한 6억인가 7억 정도입니다. 아마 6억 7억도 안 될 거로 생각하는데 저분들 27분을 초청하는데 총 7억이 들었습니다. 그 중에 어제 참석했던 박한길 회장님이 한 3억 5천을 댔고요. 나머지 3억 5천은 우리 우리암 우광복 선교 후원 그 사업에서 나머지 3억 5천을 다 모금했고, 저도 거기서 약 한 6천만 원 정도 제가 작년에 저기다가 기부를 해서 이분들을 전체 초청을 해서 대한민국 10박 11일 동안에 다 여행시켜드리고, 그 우리암 우광복 선교사님이 대한민국에서 흘렸던 그 희생과 땀으로 인해서 우리 가운데 복음이 전파되고 또한 대한민국이 기독교 국가로서 설립될 수 있었던 중요한 역할을 한 것에 대해서 감사 인사를 드렸던 거에 저희가 헌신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작년 부산 벡스코 대회 때 이렇게 이제 이분들이 참석했고요. 제가 이 사진을 제가 왜 지금 보여드리나 하면, 어저께 제가 감사패를 드렸던 분이 바로 저분입니다. 이분이 누구냐면은 메릴랜드의 상공회의소 president입니다. 우리 회사가 메릴랜드의 연구소를 이미 저희가 설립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후손 중에 메릴랜드 상공회의소 회장이 있을 거란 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분이 이 행사, 작년에 이 행사 끝나고 메릴랜드에 돌아가서 우리 회사를 메릴랜드에다가 상공회의소에 자기 돈으로 다 회원 가입시켜주고 메릴랜드 주에다가 우리 회사를 홍보를 해주고 메릴랜드 주지사를 만나게끔 이분들이 다 중간에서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작년 10월 달에 저렇게 우리 메릴랜드 연구소 ribbon cutting ceremony 할 때 그분도 아마 저기 지금 보이실 겁니다. 엘리 윌리엄스라고요. 그때 참석했었습니다. 가운데 계신 분이 메릴랜드 주의 대한민국 최초의 퍼스트 레이디인 유미 호건 사모님이십니다. 전주가 고향이시고요. 이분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인슐린 제조공장에 세워질 웨스트 버지니아의 그 주지사 관청 들어갈 때 첫 번째 뭐가 있냐면 한국전쟁 기념탑이 있더라고요. 저기 제 기도하고 있는 저 맞은편에 있는 분이 그 우리나라의 전쟁에 참여했던 동상이고, 거기에 코리안 워라고 해서 한국전쟁을 기념하고 있는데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바로 이것들이 전사자 명당입니다. 1950년 우리 대한민국에서 저렇게 많은 피를 흘렸던 전사자가 가지고 있던 그 웨스트버지니아인데 전체 주 중에서 인구 대비로 가장 많은 군인을 파송한 주가 웨스트버지니아인데 그쪽으로 우리 회사의 제조 공장을 하나님이 연결시켜 주셔서 거기에 지금 공장을 짓게 되었습니다. 현재 땅을 다 사서 땅을 다 계약했고 웨스트버지니아 주 정부로부터 여러 가지 그 지원 패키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분이 웨스트버지니아의 그 주지사입니다. 작년에 저 이제 찍은 사진이고요. 처음 갔을 때. 이건 이제 올해 가서 4월 달에 최종 공동으로 announcement, 그 웨스트버지니아의 그 지방 그 뉴스와 언론에 이제 발표하는 공식 우리 회사가 웨스트버지니아 공장을 짓는다는 같이 공동 발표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가운데 있는 개가 저 강아지 불독이 웨스트버지니아 주지사의 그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항상 공식석상에는 항상 저 개를 같이 데리고 다니더라고요. 네. 같이 이제 발표하고서 서로 hugging하는데 제가 그런 얘기 들었어요. 이 첫 미팅 때 저는 너무나 제 마음으로 감사드립니다. 여기 계신 그 많은 그 군인들이 대한민국에 와서 피를 흘리고 땀을 흘려서 대한민국이 이렇게까지 잘 살게 되어서 내가 너무나 마음으로 감사하다는 했을 때 그분이 저렇게 감동을 받고 저에게 hug하자는데 공식 석상에서 이렇게 hug하는 건 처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분의 키가 한 2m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우리가 웨스트버지니아에 초청받아서 세계 바이오 서밋이라고 해가지고 바이오 회의할 때 초청받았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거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 회사를 인수합병하기 위해서 미국의 알렌 앤 컴퍼니라는 부티크 은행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구글 찾아보시면 알지만 알렌 앤 컴퍼니고요. 그 선밸리 컨퍼런스라고 1년에 한 번씩 미국의 아이다호주에서 선밸리라는 곳에서 열리는 전 세계 IT 수장들이 모이는 1년에 한 번씩 하는 거기에 그를 1983년부터 주최해오고 있던 회사가 알렌 앤 컴퍼니입니다. 그 알렌 앤 컴퍼니에서 우리에게서 연락이 와서 우리 회사와 합병하자고 제안을 해서 뉴욕에 있는 저 본사에 갔고요. 아래 사진의 가운데 계신 분이 짐 퀸 CFO입니다. 저 작년 8월 달에 처음 제안받아서 현재 지금 합병이 논의 중에 있고요. 그래서 내년 연말 정도까지 저희는 나스닥 상장을 위한 지금 비밀리 되어 있고, 저희 보이는 게 바로 LOI입니다. 희미하게 처리했는데 저 회사와 함께 합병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이제 이러한 미국의 사업을 진행할 수 있었던 거는 두 가지, 아까 말한 것처럼 저의 이런 모든 재정에 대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물불 안 가리고 뛰어들고 뛰어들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의 그런 걸 보고 다 책임져 주신다. 어제 그 간증 가운데 롱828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로마서 8장 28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제가 메릴랜드에 있는 그 상공회의소 회장이 과연 미리 준비되어 있는지 저는 전혀 몰랐는데 우리의 사업을 그분이 이렇게 도와줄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자, 그래서 시간이 없어서 쭉 넘기는데 저는 이걸 하고 싶습니다. 이 떡을 던져서 이걸 하고 싶습니다. 축복을 받는 전제 조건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제가 갈렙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갈렙처럼 무엇인가를 바라볼 때 좀 긍정적으로 바랐으면 좋겠습니다. 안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된다. 그 약속을 믿고 된다. With God, nothing is impossible. 이러한 그 갈렙의 저러한 마음으로, 그리고 또는 퍼스트 펭귄이라는 또 단어를 좋아하는데 남들이 안 가본 길을 제일 먼저 뛰어드는 거. 사실은 어저께 그 opening ceremony는 지금까지 했던 중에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오케스트라 100명과 함께 opening ceremony 처음 하는 겁니다. 돈이 4천만 원이나 들어간 행사예요. 아무나 시도하지 않았어요. 새롭게 시작할 때. 그러나 반대도 많았고 돈도 많이 든다고 그랬을 때, 그러나 시작을 했었을 때 사실 많은 또 새로운 것이지 않습니까? 물론 그 평가는 나중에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여러분 가운데 마음이 있다 그러면은 과감 없이 뛰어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끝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물론 쉬운 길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 그 소유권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우리는 이게 우리 게 아닙니다. 이거는 다 하나님의 거라는 거. 우리는 잠시 하나님 거를 이 땅에서 잘 관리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것을 사용하는 것이 우리 기업인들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재정, 일터, 심지어는 자녀들까지 우리가 잠시 이 땅에 있을 때 위탁 관리하는 그러한 청지기 사명을 우리 기독 실업인들은 반드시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업에 또는 그 기업인들에게 기름 부어 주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 이상 마치겠습니다.